열공 벨스열공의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출영단어 마스터 2700에 수록되어 있는 고졸검정고시 기출영단어 그 가운데 기출동사 추려봤습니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준비되셨죠? 이 관련된 교재는 제본 형태로 전자책 크목 말고요. 제본 형태로 흑백이지만 마련해 놨으니까 고정 댓글 보시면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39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Choose, choose, 선택하다, 고르다. 동사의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있는데요. Choose, chose, chosen입니다. Choose, chose, chosen. 선택한다, 선택했다, 선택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Climb, climb, 오르다, 상승하다. Close, close, 닫다 또는 가까이 하다. Come, come, 오다, 도착하다. 자, 이 come 동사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이렇습니다. Come, came, come. 그래요. Come과 come이 현재와 과거 분사 형태가 똑같아요. Come, came, come. Comfort, comfort, 위로하다, 편안하게 하다. Comment, comment, 언급하다, 코멘트하다. Compare, compare, 비교하다, 대조하다. Compete, compete, 경쟁하다, 겨루다. Complain, complain, 불평하다, 항의하다. Confirm, confirm, 확인하다, 확정하다. Congratulate, congratulate, 축하하다, 경축하다. Congratulate. Connect, connect, 연결하다, 접속하다. Consider, consider, 고려하다, 생각하다, 간주하다, 깊게 생각하다. Consist, consist, 구성되다, 포함하다, 이루어지다. 보통 전치사 of를 뒤에 달고 다니면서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이루어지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Consume, consume, 소비하다, 섭취하다 또는 소모하다. 음식 따위를 섭취하다의 의미도 있습니다. Contact, contact, 연락하다, 접촉하다. Contain, contain, 포함하다, 들어있다. Continue, continue, 계속하다, 지속하다. Contribute, contribute, 기여하다, 공헌하다. Control, control, 통제하다, 제어하다, 컨트롤하다 그런 뜻도 있죠.
Cook, cook, 요리하다, 조리하다 또는 익히다. 그런데 이 자체가 명사의 뜻일 때는 요리사, 조리사의 뜻도 있습니다. Create, create, 창조하다, 만들다. 그냥 만들다로 해석하셔도 무방합니다. Cut, cut, 자르다, 베다 또는 삭감하다, 줄이다 이런 뜻도 있어요. Damage, damage, 손상시키다, 피해를 주다. Dance, dance, 춤추다, 무용하다. 보통 뒤에 to를 달고 다니면서 음악이 나오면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Dance to, 뭐뭐에 맞춰 춤을 추다. Decide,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Decrease, decrease, 감소하다, 줄이다. Deliver, deliver, 배달하다, 전달하다. Demand, demand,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Depart, depart, 출발하다, 떠나다. Depend, depend, 의존하다, 달려있다. 뒤에 전치사 on을 달고 다닙니다. Depend on 하게 되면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Describe, describe, 묘사하다, 설명하다. Design, design, 디자인하다, 계획하다 또는 설계하다의 의미도 있어요. Destroy, destroy, 파괴하다, 망치다. Develop, develop, 개발하다, 성장하다, 발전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Die, die, 죽다, 사라지다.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규칙 동사입니다. Die, died, died. Die, died, died. Dig, dig, 파다, 발굴하다. 요거 좀 주의하세요. Dig, dug, dug입니다. Dig, dug, dug. 파다, 발굴하다. Discourage, discourage, 낙담시키다, 단념하게 하다. 네, 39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Choose, choose, 선택하다, 고르다. 동사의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있는데요. Choose, chose, chosen입니다. Choose, chose, chosen. 선택한다, 선택했다, 선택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Climb, climb, 오르다, 상승하다. Close, close, 닫다 또는 가까이 하다.
Come, come, 오다, 도착하다. 자, 이 come 동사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이렇습니다. Come, came, come 그래요. Come과 come이 현재와 과거 분사 형태가 똑같아요. Come, came, come. Comfort, comfort, 위로하다, 편안하게 하다. Comment, comment, 언급하다, 코멘트하다. Compare, compare, 비교하다, 대조하다. Compete, compete, 경쟁하다, 겨루다. Complain, complain, 불평하다, 항의하다. Confirm, confirm, 확인하다, 확정하다. Congratulate, congratulate, 축하하다, 경축하다. Congratulate. Connect, connect, 연결하다, 접속하다. Consider, consider, 고려하다, 생각하다, 간주하다, 깊게 생각하다. Consist, consist, 구성되다, 포함하다, 이루어지다. 보통 전치사 of를 뒤에 달고 다니면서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이루어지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Consume, consume, 소비하다, 섭취하다 또는 소모하다, 음식 따위를 섭취하다의 의미도 있습니다. Contact, contact, 연락하다, 접촉하다. Contain, contain, 포함하다, 들어있다. Continue, continue, 계속하다, 지속하다. Contribute, contribute, 기여하다, 공헌하다. Control, control, 통제하다, 제어하다, 컨트롤하다 그런 뜻도 있죠. Cook, cook, 요리하다, 조리하다 또는 익히다. 그런데 이 자체가 명사의 뜻일 때는 요리사, 조리사의 뜻도 있습니다. Create, create, 창조하다, 만들다. 그냥 만들다로 해석하셔도 무방합니다. Cut, cut, 자르다, 베다 또는 삭감하다, 줄이다 이런 뜻도 있어요. Damage, damage, 손상시키다, 피해를 주다. Dance, dance, 춤추다, 무용하다. 보통 뒤에 to를 달고 다니면서 음악이 나오면 음악에 맞추어 춤을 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Dance to, 뭐뭐에 맞춰 춤을 추다.
Decide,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Decrease, decrease, 감소하다, 줄이다. Deliver, deliver, 배달하다, 전달하다. Demand, demand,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Depart, depart, 출발하다, 떠나다. Depend, depend, 의존하다, 달려있다. 뒤에 전치사 on을 달고 다닙니다. Depend on 하게 되면 뭐뭐에 의존하다, 뭐뭐에 달려있다. Describe, describe, 묘사하다, 설명하다. Design, design, 디자인하다, 계획하다 또는 설계하다의 의미도 있어요. Destroy, destroy, 파괴하다, 망치다. Develop, develop, 개발하다, 성장하다, 발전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Die, die, 죽다, 사라지다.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규칙 동사입니다. Die, died, died. Die, died, died. Dig, dig, 파다, 발굴하다. 요거 좀 주의하세요. Dig, dug, dug입니다. Dig, dug, dug. 파다, 발굴하다. Discourage, discourage, 낙담시키다, 단념하게 하다. 네, 여기까지 기출동사 두 번째 시간 가져봤습니다. 다음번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과 마라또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성과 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벨스 열공이었습니다. 열공!